이번 영상에서는 다음 강세장에서 XRP의 가치가 현실적으로 어디까지 뻗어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신규 데이터를 해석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공개할 차트들을 보시면 거의 시뮬레이션 아닌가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놀라실 거예요. 이 내용을 끝까지 보시면 XRP의 미래를 훨씬 더 낙관적으로 바라보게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시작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XRP 가격을 움직이는 핵심 요인부터 설명드리고, 그 다음 앞으로 가치가 어떤 방식으로 상승하는지, 그리고 상승이 어떤 전개 양상으로 펼쳐질지를 순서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XRP가 100달러가 될 리가 없어. 시총이 1조 달러가 되잖아. 200달러, 300달러, 그건 당연히 불가능하겠지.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진짜 핵심은 사실 그 원리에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그 가격에 도달하려면 실제로 얼마나 큰 돈이 들어와야 하는지를 계산하지 않거든요. 바로 그 지점에서 XRP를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XRP의 시가총액이 1조 달러에 도달한다고 가정해도 그 목표를 위해 실제로 1조 달러라는 자금이 시장으로 들어올 필요는 없습니다. 필요한 실탄은 생각보다 훨씬 적습니다. 이 점을 구체적으로 드러낸 것이 트위터에서 채드와 제츠 렉터가 진행한 시가총액 승수 실험입니다. 채드는 XRP가 펌핑될 때 실제로 어느 정도의 자금이 유입되는지 분석했고, 그 결과 30분 동안 478만 달러가 들어오자 가격이 2.15달러에서 2.20달러로 무려 5% 상승했습니다. 제츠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유입된 자본 규모가 시가총액을 얼마나 변화시키는지 계산해 보았고, 일정한 금액이 들어올 때 시총이 얼마나 확대되는지 그 비율을 따져봤습니다. 그 결과 XRP 시가총액 승수는 598배로 산출됐습니다. 즉, XRP로 10달러가 유입되면 시총은 5,000달러가 늘어난다는 의미죠. 이는 XRP가 자금 유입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산임을 시사합니다. 물론 이 수치는 고정된 값은 아니지만 현재 구조만 보더라도 XRP의 폭발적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이 승수를 실제로 대입해보면 몇억 달러만 유입돼도 시총이 수천억 달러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개인에게 1억 달러는 엄청난 돈이지만 기관에게는 단지 소액 배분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crypto 시장으로 들어올 자금은 수억이 아니라 수십억, 더 나아가 수조 달러 단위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 물량이 XRP로 향하게 된다면 시총은 단번에 수조 달러대로 치솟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종합해보면 XRP는 시총 1조 달러에 갈 수 없다라는 주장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실제 자금이 그보다 훨씬 적기 때문입니다. 결국 상대적으로 작은 자본과 기관 유동성만으로도 시총은 충분히 폭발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변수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ETF입니다. 폴리마켓 자료에 따르면 2025년 XRP ETF 승인 확률이 70%로 나타납니다. 이는 큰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죠. ETF가 통과되면 수억 달러대의 기관 자금이 합법적으로 XRP에 유입될 겁니다. 이건 단순한 매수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시장 구조 자체를 흔들어 놓을 수 있는 규모의 유입입니다. ETF는 XRP를 기관 친화적 자산으로 끌어올리고 은행과 펀드가 고객 자산을 XRP에 더 손쉽게 배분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 승수 598의 효과가 실물 시장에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또 하나의 핵심 포인트는 리플의 에스크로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리플 보유분이 감소하면 기관은 결국 공개시장에서 직접 XRP를 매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기관들은 리플과의 장외 거래를 통해 XRP를 확보해왔죠. 이는 공개시장 가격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하지만 리플 물량이 바닥나면 이 구조는 더는 유지될 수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기관들은 공개시장으로 진입해 직매수에 나서게 될 겁니다. 그 시점에 수십억 달러 자금이 시장으로 흘러들며 XRP 가격은 폭발적으로 치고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리플의 인재 구성을 보면 답이 더 선명해집니다. 크레그 필립스, 모건 스탠리와 블랙록을 거친 35년 경력의 인물이 그 예죠. 이건 리테일 중심이 아니라 철저히 기관 중심으로 설계된 글로벌 프로젝트라는 방증입니다. 그리고 현재 XRP 차트는 2017년과 거의 흡사한 패턴을 보여줍니다. 녹색 구간과 노란 구간, 그리고 긴 횡보 구간까지 놀라울 정도로 겹치며 지금은 다음 상승 구간에 들어가기 직전 단계입니다. 지금 XRP는 자리가 완벽합니다. ETF 승인 가능성, 기관 자금 유입, 리플 보유 물량 소진 등 모든 조건이 맞물리고 있습니다. 총 발행량은 1억으로 제한되어 있으며 그 희소성이 XRP의 다음 폭발을 견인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 상승장이 임박한 지금부터 선제적으로 준비가 필요합니다. 알트불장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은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크게 튀어오르기 마련인데요. 실제로 요즘 트럼프 일가 측에서 가족 구성원들이 돌아가며 밈코인을 내놓고 있고 나올 때마다 대박을 터뜨리는 흐름입니다. 특히 최근 에릭 트럼프가 발행한 코인이 대성과를 거두며 거의 보증수표처럼 자리 잡았고요. 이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아직 코인을 내지 않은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배런 트럼프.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 부분을 이어서 말씀드릴 텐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각자 담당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차남 에릭 트럼프가 SUI 코인을 맡으면서 SUI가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죠. 2024년 기준 SUI는 많은 투자자들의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연이어 신고가 랠리를 기록하며 SUI로 부자가 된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 인물에 특히 시선을 두셔야 하는데요. 현재 미국 내에서 탄탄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상당합니다. 잘생겼고 키가 크며 굉장히 영리하죠. 이런 사람이 지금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막내 배런이 맡게 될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감이 오시겠지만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 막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시장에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수혜가 가능한 코인들이 이렇게 많은 가운데 월드 리버티의 본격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적어도 미국발 자금은 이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로 널리 알려진 뒤에 뒤늦게 들어가면 당연히 늦습니다. 투자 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려면 미리 움직여야 하고 늦기 전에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드리려 합니다. 이번 상승은 구조적으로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인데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행정명령에 서명했고 그에 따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이 맡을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이 주목하지 않을 수 없죠. 관심이 커질수록 세간에 알려지고 알려지는 만큼 가격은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도 업비트, 빗썸 관계자들이 모두 이 이슈만 기다리는 분위기고요. 말 그대로 폭등은 이미 기정사실로 여겨지는 만큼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는 사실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배런코인의 정체가 궁금하실 테니까요. 문자 주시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건 배런 관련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을 크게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10만원 정도만 시도해 보셔도 충분히 재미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코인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일가의 막내 배런 트럼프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고문으로서 맡게 될 코인, 이건 정말 드물고 큰 기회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상승 신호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만큼 더 늦기 전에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3251-7782로 배런코인 4글자만 남겨주세요. 아마 2025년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릴 수도 있을 겁니다. 최근 원금 손실이 컸던 분들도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수 있으니 최대한 서둘러 준비하셔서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